사용하던 모든 도구와 가죽을 버리고 초청자를 따라 나섰습니다. 어떤 생업이나 수입 또는 어떤 보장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생각나는 두 분의 가정이 있습니다. 나의 처남이 탄자니아 선교사로 간다고 헌신하였습니다. 매형으로서 물었습니다. 통상적인 관례에 의하여 나오는 질문이었습니다. 그곳에 현지 답사를 했는가? 가보면 안 갈 것이 눈앞에 보이는데 왜 가봅니까? 그러면서 서로가 한참 동안 말문이 막혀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가보면 안 갈 것이니까 갑니다라는 말은 답사해보나 마나 어려운 환경이니 가서 그들의 이웃이 되어 주겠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남기고 탄자니아를 향하여 출발한 지 칠 년째 사역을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안식년이라 하여 잠깐 다니려 왔다는데 마침 나는 이미 네팔에서 선교지 순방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네팔 카트만두에서 고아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을 만나 그곳에 선교지를 정하고 오신 경위를 듣는데 어찌 나의 처남의 생각과 헌신의 모습이 동질임을 확인하면서 나는 무엇인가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나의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부끄러움을 한아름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네팔에 가기로 했는데 답사가 무엇이 중요하고 필요한가요? 답사해 보면 다시 가지 않을 것인데 말이야. 그러면서 말하는 선교사님의 그 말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런 헌신적인 두 선교사님의 가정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로 초청한 사람들 중에 헌신한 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